안녕하세요. 신화중학교 친구들. 성톡톡 수업의 황인정 선생님입니다. 오늘 수업은 사춘기 마음의 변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입니다. 사춘기가 되어 변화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 사춘기 마음의 특징을 이해하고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 오늘 수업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라이프 스킬은 자아존중감을 높이는 스킬, 스트레스 대처 스킬, 자기 주장 스킬, 대인관계 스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춘기 몸의 변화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몸의 변화와 함께 여러분의 마음에도 변화가 생기지 않았나요? 우리가 첫 시간에는 설문지를 적었었는데요. 그 설문지 질문에 보면 사춘기 시기에 왜 초조해지거나 불안해지는 일이 많아지는지, 왜 이성을 신경 쓰게 되는지 라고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사춘기 시기에 마음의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중학생이 되어서 마음에 어떤 변화가 나타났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중학생이 되어서 어떤가요? 사춘기는 성장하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마음이 흔들리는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어른들에 대해서 반항을 하거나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생기기도 하고, 자신감이 있지만 불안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더 친해지고 싶기도 하고, 자신의 외모나 이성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 등의 여러 가지의 그런 마음의 변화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에게 나타난 그런 마음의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이 생각한 것을 포스트잇에다가 적어도 되고, 포스트잇이 없다면 연습장에 적어주고, 또 구글 설문지에 적어도 되겠습니다. 그럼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에게 나타난 마음의 변화 세 가지를 적어보도록 합시다.
모두 다 적었나요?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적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감정 기복에 대해서 적었습니다. 갑자기 기뻐지고 기분이 들떠 있고 기분이 안 좋다가 좋다가 이렇게 반복되고 감정 기복이 심해졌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또 예민하다고 적었습니다. 사소한 것에 짜증을 내고 예민해지고 우울해진다 이렇게 적었네요. 또 볼까요? 미래라고 적었습니다. 미래에 대해 생각해보고자 하는 마음, 또 노력이라고 적었습니다. 살을 빼야겠다. 키가 커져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됨. 친구 관계에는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 잘 지내야겠다는 마음, 인간관계에 좀 더 신중해야 된다는 마음 이렇게 적었습니다. 효도에는 부모님과 싸우지 않겠다는 마음을 적었습니다. 공부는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 이렇게 적었고, 마음가짐은 나쁜 길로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마음, 좀 더 성숙해지자는 마음이라고 적었습니다. 참을성은 짜증내지 말자는 마음 이렇게 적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마음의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보면 식욕의 변화가 나타났다. 또 공부에 대한 지루함이 있다. 피곤하고 졸리다라고 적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온라인 수업을 계속 듣느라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지루할 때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보면 마음의 갈등, 걱정과 고민이라고 적었습니다. 짜증에 대해서도 적었습니다. 기분 변화가 심하고 사소한 일에 짜증이 나고 화를 많이 내게 된다. 모르는 사람이 태클이나 장난을 쳤을 때 받아주기가 짜증난다. 네, 이렇게 적었고, 제멋대로라고 쓴 것은 하지 말라고 하는 거를 하게 된다. 내가 이게 잘하는 행동인가 생각하게 된다. 혼자 있고 싶을 때 혼자 오랫동안 고민을 하고 말이 없어진다라고 적었습니다. 이렇게 친구들의 의견을 보니 내가 적은 것과 비슷한 점이 있나요? 사춘기 시기는 나 혼자만 마음의 변화가 심하고 또 불안정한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시기를 잘 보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두 번째 활동으로 사춘기를 잘 보내기 위한 방법 한번 생각해보고 아까 적은 건 옆에다가 또 한번 적어볼까요? 어떤 방법을 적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정의 변화 중에서 예민하다고 적었던 친구는 이렇게 해보겠다고 적었습니다. 예민할 때 노래를 듣거나 잠을 잔다. 힘든 일로 우울해진다면 기쁜 일, 행복한 일을 상상해본다. 사소한 것에도 짜증이 나면 약간의 일탈도 괜찮은 것 같다. 친구들과 하루 종일 놀기, 사고 싶은 것을 사기, 먹고 싶은 것을 먹기 등. 네, 예민해지고 우울해질 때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듣거나 또 좋은 것을 상상하고 평소에 하지 않았던 기분 전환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씩 하는 것도 마음의 변화를 우리가 대처하는 그런 방법이 되기도 하겠네요. 그리고 또 살펴보면 진로에 고민이 생겼을 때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본다. 감정의 변화가 심할 때는 친구에게 고민 상담해보는 것이 좋겠다. 또 자신감이 떨어지고 또 자존감도 떨어지는 것 같을 때 자신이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다. 네, 이렇게 적은 걸 보니 내가 고민이 되고 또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내가 못하는 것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하는 것을 찾아보고 또 좋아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것도 잘 마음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적었는지 궁금한데요. 구글 설문지에 여러분의 생각을 잘 적어주면 선생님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춘기 시기에는 자신에 대해 진지하게 돌아보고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자세로 멋진 어른으로 성장하는 것에 대해 배우는 것이 사춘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을 잘 들은 학생은 확인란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남녀 성심리 차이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